이제 딱 본격적으로 시험관 준비를 하게 되면 사실 신경 쓸 게 이래저래 많아지고 이제 정신 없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시험관을 하기 전에 저희 둘이 여행을 떠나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우와, 산다. 와, 육즙 개쩐다. 재열이 진짜 절친을 좀 깜짝으로 만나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대만을 선택한 거거든요. 와, 덥다 여기는. 와, 타이난. 자기야, 내가 할 말이 있어.
어? 뭐?
내가 자기를 위해서 깜짝 선물을 준비했어.
뭐 민재 만나는 거?
<laughs> 어떻게 알았어?
나 알고 있었는데?
어떻게 알았어?
진서가 얘기해줬는데?
언제 얘기했어?
아까 전에.
아, 진짜?
응.
아이씨, 깜짝 서프라이즈였는데.
깜짝 놀랐어.
진짜인데. 어?
깜짝 놀랐어 근데.
아, 그래?
어.
자기 진짜 오랜만에 만나는 거잖아.
진짜 얼마만이냐?
우리 결혼식 이후로 못 보지 않았어?
그치?
한 거의 2년 만이야.
2년 만이네 거의.
진짜 지금 마중 나온다 해가지고.
어떻게 근데 그런 생각을 했어?
아니, 자기가 저번에 한 번 나한테 얘기한 적 있어. 애들이랑 좀 많이 멀어지는 것 같다고 다 떠나고 얘기해서 좀 씁쓸하다고 했거든. 그래서 내가 만나러 오게 하려고 내가 대만을 선택한 거야.
좋다. 갑자기 재밌어졌는데?
그래?
어. 진서라고 제 중학교 동창인데 저희 채널에도 몇 번 간혹 나왔고 몇 년 전에 대만에서 빵집 같은 거를 운영하고 있다고 알고 있어요.
맞아. 어.
나름 잘 된다고. 그리고 여기서 또 대만 사람이랑 만나가지고 잘 살고 있는데 정말 베스트 프렌드죠.
결혼했잖아. 그니까. 어, 절친이잖아.
또 제가 뭐 연락을 잘 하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서 타지에서 사는데 연락도 잘 안 하고 이랬거든요.
<laughs> 내 덕분에 만나는 거네.
그러네. 또 있다.
아, 있어? 바로 보여? <laughs>
아,
아, hi.
오, QR이야?
어, QR이던데?
너 살 많이 빠졌다 진짜.
맞지, 좀?
어, 제이야 일로.
어, 아니야. 뭐야.
아니.
지금 얘도 안 들어주는 걸 왜.
야, 내 걸 들어줘야지.
<laughs>
너 여기 대만 이름 뭐냐? 진장? 어? 찐씨야? 어, 찐씨 새끼. 아,
아, 그래? 택시 타고 가자, 그래.
대만 가이드 있으니까 편하네.
<laughs> 어, 날씨가 좋네, 근데.
아니 잠깐만, 나 사실 택시를 어디서 타는지 몰라.
우버를 부르자. 여기는 우버를 되고.
아니야, 원래 택시존이 있어. 잠깐만 들어가자.
아, 그래?
너무 덥다.
그래?
뭐야, 씨발, 얘 여기 대만 사는 애 아닌 거 아니야?
<laughs> 대만 사람은 아니잖아.
하얘졌다?
뭐야 이거?
카메라야.
진짜 되는 거라고?
어.
에이씨.
Real true.
어떻게 되냐? 어, 진짜네.
근데 용케 한국말 안 까먹었네?
아, 진짜 오랜만이야.
한국말이?
어.
그러겠네.
中式里面的饭店
오.
오.
等一下。
오.
오, 중국어 좋대는데.
텐션이 갑자기 높아졌네, 자기.
아, 오랜만에 또 친구 보니까 반갑네.
야, 재열아, 너도 돌색감 씹으면 어떡하냐?
빵집 잘 돼? 빵집이냐? 빵집?
빵집.
뭐 팔아?
먹어보고 싶다.
빵집이니까 빵 팔지? 난 안 가봤어.
도시다, 근데 좀.
근데 이런 거 보면 대만 감성이라던데, 저런 나무 같은 거.
아, 대나무.
아.
아, 뭐, 좀 해줘봐.
소개 좀.
소개?
나 사실 나도 잘 몰라.
<laughs> 왜 1년 반 살았는데 왜 몰라?
아니 와이프가 좀 알면은 친구들한테 전달을 해주겠는데 와이프도 잘 모른대.
아, 여기서 산 게 아니라서.
아니, 그래도 너 여기 와서 먹어본 게 뭐 있을 거 아니야?
나는 진짜 로컬 맛집만 알지.
아, 나는 그런 스타일이야.
어, 좋아. 로컬 맛집의 최고야.
아, 지금 거기 가려고.
아, 좋아.
만두.
로컬 스타일.
아, 내가 아까 말한 거 그거 진짜 사서 발라봐. 미백크림. 아, 내가 너 보여주려고 내가 추천까지 해놨어. 이거 봐봐.
아니, 자꾸 겨드랑이 하얘지는 크림을 나보고 바르래.
아, 이게 이렇게 된다니까?
아, 이게 다 구라야. 와.
우와.
뭐야? 와.
우와, 팝마트다.
우와.
왜?
뭐야?
어, 왜 깜짝이야.
대박이다.
와, 얘 겁나 눈 돌아간다. 어떡해.
여기 일단 여기 가봤어?
아니? 뭔데?
뭐야?
이거 밀크티. 그리고 너네 이거 봤잖아.
어.
이 복권 번호거든 이게.
아, 진짜?
이거 되면은 10억이었나?
어? 아, 이게 그냥 자동으로 복권이야? 그러면? 우와.
신기하다.
맛있어.
오, 뭔가 호텔에 이런 거 많이 있던데, 모형 같은 거. 뭐 하는 데야?
박물관인가? 모르겠다. 가이드를 한 명 불러올까?
<laughs> 여기 진서가 추천하는 만두집이에요. 와, 진짜 로컬이네, 여기는.
이거 네.
야, 완전 로컬이에요. 여기는 현지 여기 사는 친구 없으면 못 올 만한 곳.
아, 네, 여기가 사실
오, 향이 카레 향 나, 약간. 만두가 특이하네.
만두긴 만두인데 약간 젖은 만두.
고기가 간 게 아니라 통으로 들어있네. 만두는 아닌데 이게? 특이하다.
맛있는데?
아, 근데 설명이 어려워요. 이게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
처음 먹어본데 신기하다.
저는 계속 사업을 달려나가면서 돈을 벌려고 하는 거네.
그러니까.
타지에서 이러기 쉽지 않은데. 진짜 제 친구들은 대단한 친구들이 많아요. 한 명은 미국 가가지고 미용실 하고 있거든요.
하고 있어, 지금?
하고 있지.
아, 그래.
야, 지수는 잘 지낸대?
야, 지수도 한국에 있는데?
거짓말 치지 말고.
<laughs> 영통 걸어볼래?
거짓말 치지 말고.
아, 진짜야.
나한테 전화로 미국 간다고 얘기했는데 뭐야 갑자기 한국에 있어.
약간 너한테만 미국 간다고. 아, 다시 돌아왔어.
아, 진짜로?
비자가 끊겨가지고.
아니 왜 나는 그 소식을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이 컨텐츠가 나 만나고 한국 가서 지수 만나면 돼.
아니 어이가 없네.
진짜로 한국에 있어?
어.
연락을 그러니까 평소에 해야지.
야, 맞아. 얘 연락을 진짜 안 해.
나만 왕따야 씨.
아, 왕따가 아니라 답장을 안 해.
자기가 연락 안 하니까 그렇지. <laughs>
야, 너 한국에 있어?
어, 한국 왔지.
야, 미친년아, 왜 말을 안 해?
조만간 너한테 연락하려 했는데, 진짜로.
조만간 할라 했다고? 한국에 언제 왔는데?
한 달 됐지.
한 달 됐는데 말을 안 해, 미친놈아.
진짜 미안하다.
야, 나 지금 대만이야.
만났어?
아니 나는 얘 미국에 있는 줄 알았지. 어이가 없네.
아, 진짜, 아니, 내가 말하려고 한 게 아니라 얘가 계속 미국 얘기를 하더라고. 방금 하나 뭐 만두 같은 거 먹었는데, 아, 미국 가면 또 뭐 먹을까 이런 설레고 있더라고. 그래서 야, 한국에 있는데 뭔 미국 얘기를 하냐 했는데 못 믿는다고 전화한 거야.
재열아, 나 어차피 12월에서 1월에 다시 미국 가니까 그럼 되겠다.
그때까지 말 안 했으면은 나는 아무것도 몰랐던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나 그 전에 너 만날라 했다니까.
아, 한번 보자.
어, 오케이, 알겠어.
알았어, 지수야. 제가 봤을 땐 저 빼고 셋이 단톡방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알았어? 전혀.
전혀 아니야?
전혀 아니야. 나 진짜 근데 궁금한 거 있었어.
뭐?
너네 아이는 언제 가질 거야?
우리 그거 해야 돼. 시험관.
아, 진짜?
응.
아들이나 딸 이름 생각해둔 거 있어?
왜, 너가 생각해놨어?
아, 너가 정씨잖아. 아, 근데 제제 베베들이 좀 질투하지 않을라?
애기 나면?
어.
모르겠네.
아니면 약간 그렇게 아들 이름이면 정철우로 해서 추루 철우야 추루야 추루 추루 그러면 고양이들도 되게 좋아하지 않을까?
응. 어, 나쁘지 않은데? <laughs>
아, 괜찮았지? 나 진짜 근데 괜찮았지?
정철우야. 뭐 어이가 없네. 내가 얘가 개그 욕심이 좀 많아.
어.
어릴 때부터 이랬는데
와, 여기 사람 오늘 무슨 행사하는 거야? 사람 엄청 많네?
오일장 같은 거 하나 보네.
그치?
아, 할로윈 마지막 주 그거라 그런가?
아, 이쪽으로.
야, 여기 피규어 문화가 발달했나봐.
오, 엄청 많아 피규어.
그러게.
구경 좀 하고 갔대?
<laughs> 아, 지겨워.
아, 이런 기분이구나.
어.
50만 원짜리. 한 번 배우면 10,000원이야. 여기도 뭐 엄청 많아. 보고 있어.
저번에 우리 글램핑 갔었잖아, 다 같이.
어, 어, 어.
양이가 재열이네 이제 같이 다 놀면은 나를 엄청나게 좀, 좋게 봐.
어. 어. 좋게 봐.
아니, 그날 우리가 사귄 지 한 6년 이렇게 됐는데 나한테 뽀뽀를 하더라고, 밤에.
<laughs>
그리고 막 사랑한다 그러고.
아, 진짜?
어.
<clears throat> 같이 사는 난 어떻겠어?
나 그래서 너 보살님으로 저장했어.
<laughs> <laughs> 아, 그만 좀 해.
제일
고기는 생강이랑 보통 같이 먹더라고.
아, 이게 아, 귀여워.
거기 드는 거 백이랑.
와, 라부부 근데 귀여운 거 많다.
짠. 저희는 호텔 체크인을 하고 그다음에 또 다시 만나서 야시장을 가기로 해가지고 지금 제가 체크인하러 올라왔고요. 오랜만에 만나는데 되게 그냥 어제 만난 것 같아.
원래 친한 친구들은 그래.
그래? 여기다 자기야.
우와, 나 엄청 좋네?
오, 좋은데? 와, 엄청 넓다. 와, 좋다. 야시장 가기 전에 머리를 오늘 못하고 나와가지고 제가 가지고 온 게 있거든요. 짜란. 진서 와이프도 온다 그래가지고 머리가 너무 산발이라 좀 예쁘게 꾸미고 가려고요. 집에서 쓰는 거는 하얀색인데 핑크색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핑크색 이렇게 들고 왔어요. 이게 좋은 게 프리볼트예요. 그래서
외국 여행 같은 데 나가서 고데기 안 돼가지고 저는 망가진 줄 알고 버리고 온 적이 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프리볼트라서 외국 나가서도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잠금을 해놓으면 안 열려서 그런 여행 같은 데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고, 이렇게 열면 여기 안에 판이 있는데 이 판이 좋을수록 머릿결이 좀 덜 상하면서 열 전달이 좋은 거래요. 그리고 진짜 편한 거는 열이 오르는 게 여기 실시간으로 보이는데 진짜 빨리 올라요. 여기서 버튼 눌러주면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220도 정도, 230도까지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는 게 실시간으로 보이거든요. 진짜 빨리 올라가요. 1분 안에 그냥 진짜 개빨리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저 집에서도 진짜 자주 쓰고 특히나 여행 갔을 때도 되게 얇고 가벼워가지고 휴대하기도 좋아서 무조건 들고 다닙니다. 220도 벌써 올랐고요. 진짜 빨리 오르죠. 앞머리도 지금 완전 다 갈라져 있는데 이거를 예쁘게 만들어. 좋은 게 찝히는 게 없어요. 그리고 판이 엄청 길어서 긴 머리도 엄청 쉽게 할 수 있고 그냥 C컬로 깔끔하게 말고 갈게요. 그럼 머리가 진짜 저는 나이가 들면서 들수록 중요하다 생각하는 게, 아무리 화장 예쁘게 해도 머리 산발이면은 그 예쁘게 한 화장이, 공들여서 한 화장이 그렇게 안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제 붙임머리 때문에 컬이 진짜 안 먹는데 머리 볼륨 살리는 거는 이렇게 살짝 해준 다음에 이렇게 넘겨주는 거예요. 하고 살짝 식히고 이렇게 하면 머리 볼륨이 살거든요. 여기 위에 이렇게. 이쪽에 한쪽, 이쪽에 안 한쪽. 엄청 푸석푸석하죠, 이쪽은? 이쪽은 엄청 찰랑찰랑. 이 차이가 진짜 커요. 진짜 화장을 좀 연하게 해도 머리만 예쁘게 하면은 사람이 진짜 너무 다 달라 보여요. 그래서 진짜 피기라도 해주세요. 귀찮은 사람들. 똥손이다. 그러면 그냥 피고 이렇게 C컬만 넣는 거예요.
진짜 저 머리가 붙임머리 때문에 엄청 길게도 하고 뻣뻣한데 하나도 안 찝히고 진짜 잘 돼요. 같은 생머리라도 하는 것과 안 하는 게 엄청나게 차이가 크답니다.
이렇게 머리 정리됐죠? 5분 만에 이렇게 했고요.
1차 일단 야시장 한번 돌고 야시장에서 맥주 이렇게 사가지고 마시면서 이것저것 먹나 봐요.
아니 잠깐만 이거
여기는 야, 여기 유튜브에 나와도 돼?
얼굴 모자이크 아니면 괜찮아? 괜찮아?
아, 여기는 코리아 거의 top 10 유튜버라서 너 조심해야 되는데 괜찮아?
<laughs>
아, 양이라고 그 민재 와이프.
제 와이프입니다.
대만 사람이고 양이 원래 한국말 못했는데 지금 잘해가지고 양이 앞에서 맨날 양이가 욕했는데 이제는 욕을 못할 것 같아요.
예. 오, 엄청 잘하는데?
이렇게
<laughs> 우와, 너무 예쁘다.
아니 근데 진짜 쩌는데? 이게 야시장이지.
설레, 설레. 할 수 있어?
아, 벌써 취두부 냄새가 어디서 나는데?
이 입냄새야 이.
아, 그런 거야? 아니 취두부를 내가 왜 먹냐고 미친놈아 여기까지 와서.
아니 진짜 진짜 맛있어.
아, 진짜 이상한 친구네.
아니 야시장 가서
이따가 한 입만 먹어봐.
한 입만 먹어봐 일단. 너가 생각한 그런 게 아니라 튀긴 거야. 너 진짜 인식 확 바뀐다. 왔어?
뭐가?
냄새.
여기야?
근데 생각보다 냄새 별로 안 심하지?
지금 그럼 취두부집으로 직진하고 있는 거야?
응.
자기가 먼저 먹어봐.
나한테 그래.
자기 먼저 먹어.
진짜 존나 무례하다. 이 사람들 하루 꼬박 세워서 재워가지고 막 준비하고 이렇게 만드신 건데.
아, 그래, 우리 웃으면서 먹어보자.
아 진짜 좋아하잖아 여기.
아니 량이 취두부 좋아한다고 예전에 들었던 것 같아.
어.
아, 그래?
근데 생각보다 냄새가 나진 않는데? 여기서?
그래. 아니 너네가 그거 병에 담긴 게 그게 원액이야. 원액은 량이도 싫어했어.
먹어봐. 저스트.
아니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취두부라니까?
진짜? 근데 막 이 정도 아닌데? 살짝 그 향이 올라오긴 해. 살짝.
맛있지?
아, 뭔가 중간중간 살짝살짝 향 올라오는데 그렇게 안 심한데?
응, 안 심해.
고소하네.
이거 내가 먹던 건가?
나 지금 좀 무례한가?
너무 무례하지.
쉐쉐.
야, 너 때문에 여기 손님들이 안 오잖아.
그래, 갑자기 사람이 없네, 진짜.
그래.
I love Taiwan.
딱 두 번째 먹어보면 어, 맛있네 이렇게 생각이 들어.
약간 홍어 같은 거네.
어, 나도 모르게 가스라이팅 나간다니까?
안 돼, 안 먹었나?
아니, 아, 나 진짜 맛있어. 아, 나도 처음에는 그랬어. 처음 먹고, 아, 이걸 왜 돈 주고 사 먹냐 이랬는데 두 번째 먹어볼 때는 맛있더라고.
먹어, 먹어. 잘 먹네, 근데. 자기야, 근데 먹다 마는 건 좀 예의가, 아니, 한 입 먹고. 아니, 은근슬쩍 넘어갈라 그러네. 한 입 먹고. 아니, 이만큼 먹고 넘어갈라 그래요.
나는,
막 먹으라며.
나는 괜찮다 그러길래 다 먹은 줄 알았어.
그러니까, 아니, 진짜. 야, 먹는 척만 한다, 야, 이거 봐. 먹는 척만. 이만큼 먹어. 이만큼 먹어.
양이도 잘.
너 왜 안 먹냐?
형이야 왜 안 먹어? 너도 솔직히 안 먹는 음식이지.
아니 존나 나 존나 억울한 게 5년 전까지만 해도 제일 맛있는 게 취두부라고 해서 한 입 먹어보라고 두 입 먹어보라고 세 입 먹어보라고 어느 순간 내가 다 먹고 있더라고.
양 너도 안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 이거. 아니지?
너무 맛있는가?
맛있어?
너 왜 안 먹냐?
아니 근데 진짜 왜 안 먹어? 나 진짜 뭘 하는 게 아니라 왜 안 먹어? 아, 스테이크 먹으려고? 알고 보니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 먹이려고 데려온 거 아니야 여태까지?
그러니까 나 가스라이팅 당했나봐.
그러니까. 아, 이게요.
일본이야?
아, 재열이 진짜 내가 진짜 꼴보기 싫었던 게 일본에서 공공장소 뭐 지하철역 이런 데 가면 고라 고라 코카 코라 뭐 이러는 거야.
<laughs>
나 그래서 나 진짜 그때 중국어 아는 거 이짜오셔 밍찌였거든. 계속 이짜오셔 밍찌, 이짜오셔 밍찌 계속 이랬잖아.
다른 사람인 척 하려고? <laughs> 중국인인 척 하려고?
아니, 중국인 척 하려고. 한국인 망신시킬까봐.
왜 그랬어?
아니 재밌어가지고.
유튜버는 이래야 돼 이러면서.
아, 그때 유튜브 할 때 간 거야, 자기야?
몰라? 기억이 안 나. Famous YouTuber. I'm rich. All it you. For you.
뭐라는 <laughs>
나 진짜
깜바이 깜바이.
왜 저래?
나 근데 진짜 더 재수없는 거 생각났어.
뭐? <laughs>
아, 얘는 내가 안 좋은 기억만 있나 봐. 씨발 자꾸 욕만 해.
아니 친구들끼리 만나면 그냥 자연스럽게 하면 되잖아.
응.
근데 아, 또 나 알아본다 이러는 거야.
근데 진짜야. 진짜 알아보긴 했어.
아, 나도 좀 싫긴 해. 이렇게 말하는 거야.
진짜 알아보긴 했어.
아, 근데 더 재수없는 게 5분 뒤쯤에 재열님 맞죠?
응.
뭐 이렇게 하면서 오는 거야.
어, 어. 응.
사진만 찍고 핸드폰을 주면 되잖아.
어.
근데 이상하게 자기 번호로 찍어주는 거야.
아, 이건 구라, 이건 구라, 이건 구라. 난 그런 적 한 번도 없어.
갔잖아, 그 사람들.
깜바이. 난 진짜 그런 적 없어.
아, 이건 얘기하자.
이건 진짜 그런 적 없어.
아, 그래. 얘기해봐, 얘기해. 아니, 우리 결혼했으니까 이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런 적이 없다고. 그게 아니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그러고 딱 갔잖아. 갔는데 야, 친구가 연예인이면 무슨 기분이냐 이러는 거야.
저건 맞아. 저건 맞아.
진짜 말이 맞으면은 신빙성이 있는데?
저거는 맞아.
여자 많이 만났겠지.
아니라니까.
나도 많이 만났어. 괜찮아.
아, 난 아니라고.
괜찮아.
이제 근데 양이 한국말 할 줄 알잖아.
어.
얘는 진짜, 이야. 이야.
아, 알고 있어.
개쓰레기.
클럽 많이 다닌 것도 알고 있어. 얘기만 해봐.
아.
나 바로 얘기할 거야.
아, 나 양이를 일찍 부를 걸. 양이 오니까 재밌다.
아, 그래?
아, 얘 이 새끼만 있을 때 재미가 없었어. 아까 솔직히 좀 재미없었거든. 졸 뻔했잖아. 친구의 와이프가 오니까 이게 막 열리네. 이게 막 이제 과거도 얘기하고 싶고 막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맞아. 오!
야, 두 개 들어갔어.
First day of spring, and I just wanna sing to everything that's moving, every single little
야, 이게 몇 개 들어가야 되는데? 뭐 하고 있니?
오!
thing.
오!
To them birds flying
짱구.
아, 나
너네
free,
양이가.
뭐해?
fish in the sea,
자기야, 나 1등 1대 간다.
나도 간다.
Let's go!
flowers and trees, every little bumblebee. I wanna sing.
기억은 안 나는데, 아, 미안하다고 좀 더 해줘라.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이국 땅에 와서 만나니까 반갑다.
To the kids playing hoops, going loop de loop.
약하긴 해.
The rainbow colored bouncy balls and their ice cream scoops. Got my shoes in my hand and my feet in the sand.
너희들 저희는 이제 대만 여행을 다녀와서 다시 일상으로 복귀를 했는데 이번 여행이 저는 너무너무 좋았던 게 진짜 현지에 있는 재열이 절친을 만나가지고 절친 와이프랑 같이 넷이 노니까 너무너무 색다른 경험이었고 그걸 또 우리나라에서도 아니고 해외에서 그렇게 새로운 문화랑 경험하면서 같이 노니까 너무너무 <laughs> 재밌는 거예요. 저랑 량이도 두 번째 만남이었는데 첫 번째 때는 사실 너무 다 둘 다 낯을 가려가지고 아무 얘기도 못했는데 완전 친해졌어요. 량이가 근데 제 영상을 좀 자주 본다고 하더라고요. 제 영상에서
이런 잠옷이나 화장품 이런 거를 보고 사고 싶었대요. 근데 이제 대만에서 살 수가 없으니까 좀 아쉬웠다고 해가지고.
제가 내가 보내줄게 하면서 <laughs> 엄청 호언장담을 하고 한국에 돌아왔거든요. 그래서 양이 선물을 조금 골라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이 잠옷 진짜 좋아한다고 그래가지고 잠옷을 커플로 입을 수 있게 조금 여러 가지 해가지고 보내주려고 하고, 제가 그리고 대만 여행을 하면서 진짜 꿀템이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해외 나가면 고데기 같은 거는 기본적으로 없는 데도 많고 드라이기도 아무리 호텔에 가도 엄청 약하고 바람도 그렇고
진짜 머리 스타일링 하기가 어렵잖아요. 제가 이번에 진짜 그래서 휙 고데기를 들고 가가지고 정말 요긴하게 잘 썼거든요.
한국에서 써도 정말 너무 좋은데 이렇게 프리볼트 되는 고데기 중에서 강력하고 열도 빨리 올라가고 이렇게 스타일링하기 쉬운 고데기가 사실 저는 휙을 쓰고 나서 휙밖에 안 쓰거든요.
여기 이렇게 휙 스타일러도 있어요. 바람도 엄청 세고 진짜 잘 말라가지고.
대충 제가 말한 시간까지 하면 한 3분 정도? 네, 60, 70% 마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배럴이 대부분 두 개 두 개씩 있잖아요. 왜냐면 양쪽으로 해야 되니까. 근데 이건 양방향이라서 띡띡띡 돌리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진짜 아침에 머리 빨리 할 때 진짜 핵 편해요. 3분, 3분 정도인 것 같아요. 제가 말하는 시간 정도 빼면은. 저도 지금 량이 택배 싸고 나서 바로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머리를 진짜 5분 만에 한 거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머리 스타일링 진짜 바빠서 못한다 하시는 분들도 진짜 휙 써보면 엄청 시간도 단축되고 그리고 머리 스타일링도 저같이 똥손도 진짜 쉽게 할 수 있을 만큼 너무 쉬워서 휙이 정말 쓰면 쓸수록 너무 꿀템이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우유들한테도 너무너무 다시 한 번 더 소개를 해주고 싶어서 이번에 또 할인가로 가지고 왔는데 저번에 1차 때 할인가로 가지고 왔을 때보다 스타일러는 더 가격이 저렴해졌어요. 그래서 10만 원도 안 하는 가격이거든요.
스타일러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고데기도 대만 여행 가져가서 너무 요긴하게 써서 이렇게 다시 소개를 해봤고 량이한테도 스타일러는 프리볼트가 아니어서 선물을 못 해주는데 고데기는 프리볼트라서 외국에 나가서라도 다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휙도 같이 선물을 해주려고 하고
그리고 화장품들 다 담고 있거든요.
이거 일단 피부미는 제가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기초템이기 때문에 이거는 종류별로 이렇게 다 담아놨고
가디언스도 대만이 좀 덥고 그래가지고 잘 타더라고요. 그래서 가디언스도 같이 좀 주고, 이음도 같이 줘야겠다. 이음도 주고, 아, 이거 마스크팩도 같이 줘야겠다.
이렇게 <laughs> 이거 이제 다 상자에 넣어가지고 택배 붙이러 가볼게요. 이번에 정말 대만 여행 너무너무 재밌게 해줘서 고마워. 진서야, 량이야, 안녕.